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자, 오늘 조팀장이요, 오너 드라이버께서 아주 좋아하실 만한 대형 세단을 또 한 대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어, 기아의 플래그십 모델이죠. 예, 더 케이 나인 모델인데요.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적인 라인업에는 없는, 예, 임원 전용 차량이에요. 그래서, 어, 우리 고객님들께서 이제 그 대리점, 예, 일명 대리점에서는 이제 보실 수 없는 차량이거든요. 어, 더 케이 나인 임원 전용 고급형 모델이에요. 그럼 이제 이 차량에 대해서 이제 좀 우리 고객님들께 좀 설명을 드려야죠. 엔진은 삼 점 삼 지디아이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옵션은 삼십팔 플래티넘 원하고 플래티넘 투 사이에, 예, 그 정도 이제 포지션을, 예, 잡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플래티넘 투 자체도 이제 뒷좌석에 옵션이 좀 빠져 있죠. 이 차량도 이제 오너 드라이버를 위주로, 예, 옵션이 이제 좀 앞쪽에 운전석 쪽에 집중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더 케이 나인의 어떤 배기량 삼 점 팔 배기량이 이제 조금, 아, 고민이셨던 분들은 오늘 이 영상 보시면 아주, 예, 만족해 하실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등록된 이천십구 년 형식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짧은 편이에요. 주행거리 약 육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바디 색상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세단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음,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판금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차 상태 뭐 너무 좋아요. 임원 전용이라는 거는 뭐 말 그대로 대기업의 임원들한테 지급이 됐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관리 상태도 너무나 좋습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이 조팀장하고 이 너무나 매력적이고, 예, 너무나 좋은 대형 세단 더 케이 나인 보시러 가시죠.
구독과 좋아요.
자, 이제 이 차량 이제 외관부터, 예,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예, 본넷 보시면은 뭐 아주 깨끗하죠. 예, 역시 뭐 관리 아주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릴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고요. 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은 이제 smart cruise control, 레이더 반사판까지 이렇게 그릴에 함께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 엘이디 주간 주행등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엘이디, 예, 헤드램프가 이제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어, 앞바퀴 휠 한번 볼까요? 예, 휠 너무 깨끗하죠? 예. 그리고 타이어 tread 역시 많이 남았습니다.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남아있네요. 그리고 이 차량은 이제 전자식 사륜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예, 이 대형 세단 이제 사륜을 찾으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신데 이 차량은, 예, 사륜 모델입니다.
도어 쪽 보시면은 예, 문콕 뭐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네요. 뒷바퀴 휠도 한번 볼게요. 뒷바퀴 휠도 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역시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어, 뒤쪽 트렁크 범퍼도 아주 깨끗하죠. 예, 뭐 어디, 어, 지금까지 봤을 땐 진짜 흠잡을 데가 없네요. 예. 그리고 이 차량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가 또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 삼십팔 플래티넘 원 모델에는 이 전동 트렁크는 빠져 있는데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트렁크 안쪽 공간, 예, 보시는 것처럼 뭐 거의 사용 안 하신 것처럼 예, 정말로 깨끗하고요. 그리고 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습니다. 음, 조수석 쪽도 한번 볼게요. 예, 조수석 쪽, 예, 휠도 예, 보시는 것처럼 깨끗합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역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남아 있고요. 도어 쪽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깨끗하고요. 또, 어, 이 차량 후측 반경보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예, 사이드 미러에 이렇게 시그널, 예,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앞바퀴 휠도 예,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역시 예, 많이 남아있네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어, 제가 이 대형 세단 이렇게 설명드릴 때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휠이 네 짝이 전부 다 상태가 깨끗하면은요, 차 상태는 뭐 거의 안 보셔도 될 정도로 차 상태는 좋아요. 이 차량 외관, 예, 정말로 깨끗합니다. 어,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실내 뒷좌석 도어 트림, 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 예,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어갖고, 예, 또 아주 상당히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뒷좌석 시트 한번 볼게요. 음, 보시면은 뭐 주름 전혀 없죠? 예, 주름도 전혀 없고, 예, 이쪽도 보시면은 예, 주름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 있습니다. 그러니까 뒷좌석 거의 예, 착석을 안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armrest 보시면은 이제 양쪽 열선 시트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앞에 조수석, 음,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버튼 있고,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오디오 컨트롤 하실 수 있는 버튼하고 다이얼 있습니다. 그리고 legroom 한번 볼까요? legroom 보시면은 예, 아주 넓고요. 정말로 깨끗해요. 거의 뭐, 어, 신차 수준입니다. 예, 관리가 예, 너무나 훌륭해요. 자, 이제 앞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앞쪽 도어 트림도 아주 깨끗하고요. 뭐 메모리 시트 당연히 있고요. 이 차량 이제 크렐 오디오, 예, 기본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좌석 시트도요, 그냥 뭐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예, 여기에 이쪽 부분에 약간의 주름, 예, 뭐, 어, 주름이 생각보다 적어요. 예, 이 부분에 주름이 많은데, 예, 이 차량은 주름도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크래쉬 패드 보시면은 이제 이 차량, 예, 차선 이탈 경보, 그리고 후측 반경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자 파킹도 있고 전동 트렁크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차량은 이제 반자율 주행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예, 그리고 긴급 제동 이렇게 다 함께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예, 시동도 뭐 아주 경쾌하게 잘 걸리고요. 음, 어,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은, 예, 초대화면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예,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제 around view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죠. 예, 차량의 사방 모습, 차량의 후방 모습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차량의 전방 모습도, 예, 아주 선명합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이제 뭐 당연히 프로토 공조기, 예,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메탈 소재로 이제 이 버튼들이 이루어져 있어서, 예, 한, 한층 더, 예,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이 차량 이렇게 보시면 전자기어봉, 예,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디아이에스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상단 보시면은 이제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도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들 보시면은 이제 smart cruise control, 예, 이렇게 보시면은, 예, 버튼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블루투스 휴대폰 모드, 오디오 모드 이렇게, 어, 핸들에 같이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한번 볼게요. 계기판 보시면은 이제 이 차량은 이제 후측방 모니터가 이렇게 또 기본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이제 방향 지시 등을 켜시게 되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이제 후측방 경보, 예, 시스템이, 어, 사이드 미러에도 이제 나오는데, 음, 그거보다도 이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부분이죠. 이렇게 후측방 모니터가 나오, 계기판에 나오니까 우리 고객님들이 훨씬 더 안전하게 드라이빙 즐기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 보시면은 이제 육만 육천삼백이십칠 킬로미터를 주행한 정말로 쌩쌩한 차량이에요. 이 더 케이나인 같은 경우는 이제 플래그십 모델답게 제조사에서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그리고 일반 부품 모두 다, 예, 제조사 보증을 해드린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직도 한참 많이 남았어요. 우리 고객님들이 뭐 충분히, 예, 제조사 warranty 보장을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 뭐 전혀 걱정하실 부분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어, 조수석 쪽 보시면은 이제 조수석 walk-in 버튼도 있고요. 조수석 쪽 시트도, 예, 뭐 보시면은 새 거예요. 예, 그냥 새 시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어요. 도어 트림도 보시는 것처럼, 예, 너무나 깨끗하고요. 자, 이 차량은 이제 뭐 고객님들이 어떻게 흠을 잡을 수 있는 데가 제가 볼 때는 없습니다. 예, 최소한 제가 봤을 때는 너무나 좋은 차량이고 너무나 깨끗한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고객님들 꼭 오셔갖고 이 차량 시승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지금까지 조 팀장과 함께 살펴보신, 예, 기아의 플래그십 모델 더 케이나인 임원 전용, 예, 고급형 모델을, 예, 함께 살펴보셨는데 어떻게 고객님들 보시기에, 예, 만족스러운 차량이신가요? 예, 조 팀장이 봤을 때는 너무나 훌륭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우리 고객님들의 니즈를 만족을 시켜드릴 만한 차량이에요. 이큐구백하고 이제 비교를 많이 하는 차량인데요. 뭐 옵션도 뒤지지 않고요. 뭐 주행 성능도 너무나 탁월한, 예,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제 가격 공개를 해드려야 되죠. 예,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이 너무나 매력적인 대형 세단 더 케이 나인, 어, 이 차량 삼천칠백칠십만 원에 고객님들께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큐 오백하고 뭐 비교를 하시면은 너무나 저렴한 가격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요, 여기 상단 보시면 지금 저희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고객님들 궁금하신 점 뭐든지 문의하시고요. 그리고 시승 약속 하시고 오셔서 시승하시고요. 그리고 출고까지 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이렇게 조 팀장이 좋은 차를 찾아올 수 있는 힘의 원동력이 됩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